네, 안녕하세요. 빌트군입니다. 예, 장편 시리즈 교과서편. 이건 순서대로 보셔야 돼요. 이제 순서대로 있을 거야. 번호대로 보시면 돼요. 그리고 예전에 했던 얘기가 또 나올 수도 있는데 뭐 옛날에 했던 거는 음질이라든가 그런 게 조악하니까 예, 다시 보는 걸로. 예. 왜냐면 다 보셔야지 이해가 된대, 내용이. 신도. 좋아, 그러면은 세 번째 이야기는 내가 한다. 내 이름은 신도 마코토. 3학년 D반이야. 우리 학교가 스포츠의 명문인 건 알고 있지. 뭐 이 정도로 학생이 많으니까 강한 건 당연하지. 스포츠뿐만이 아니야. 별로 머리가 좋은 놈들이 많은 것도 아닌데 요 주변 고등학교 하고는 전체 수가 다르니까 그러니까 몇 명이나 도쿄대에 들어갈 정도야. 개명문. 나는 어느 쪽이라고 치면 공부는 잘 못하지만 뭐 그쪽은 포기했어. 스포츠에 대해서 얘기해보자. 스포츠는 좋아. 우승은 한 명밖에 없잖아. 대학에 입시하고 다르게 붙느냐 떨어지느냐 그런 이 선택이 아니야. 정점에 서는 건 딱 한 명. 그걸 다투는 거야. 거기다 공부는 좋아서 한다는 놈이 별로 없잖아. 하지만 스포츠는 아니야. 좋아하는 놈들만 자신의 힘을 다루는 거야. 그게 단 하나밖에 없는 정점에 서기 위해서. 그것이 청춘이야. 그러니까 쿠라타, 너도 너무 공부만 하고 그러지 마. 조금이라도 스포츠에 눈을 돌려봐. 공부 이외에 청춘을 불태워보란 말이야. 여자애한테 그러셔도. 스포츠 굿. 예. 혹시 너 무슨 스포츠 하고 있니? 하고 있다. 안 하고 있다. 예, 조만간 시작하려 그런다. 하고 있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순서대로 해야 돼. 그러냐? 너도 스포츠를 하는 거냐? 나도 여러 가지 해봤거든. 꽤 자신이 있어. 라는 얘기는 뭐 이 정도로 하자. 스포츠에 집념을 불태우는 건 좋아. <coughs> 다시. <clears throat> 어. 아, 근데 너무 열중해서 불태우다가 집념이 아니라 원념을 불태우게 되는 경우가 있어. 그러면 안 돼. 인간은 원념을 가진 채로 죽으면은 지박령이 되잖아. 그때 그 영혼은 자신이 가장 추억이 가득한 장소를 고른다고 해.
원한이나 원념을 가지고 죽은 케이스는 보통 다른 사람에게 살해를 당하거나 스스로 그렇게 된 경우야. 그러니까 자신이 죽은 장소에서 지박령이 되거나 하지. 특히 세상에 미련이 많은데 죽어버린 영들은 삶에 대한 집착을 떨치지 못하고 그 장소를 떠나지 못하게 돼. 스포츠를 하는 놈들은 승리에 대한 집념이 강하잖아. 노력가일수록 그런 게 강해진대. 그러니까 만약 돌발적인 사고로 죽기라도 해봐. 거기다 그게 대회 며칠 전이라고 생각을 해봐. 응? 죽어도 죽을 수가 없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지박령이 되는 거야. 그래가지고 죽을 장소가 아니고 자신이 가장 연습을 많이 하던 곳에서 지박령이 된다는 거야. 공부를 하다가 노이로제에 걸려가지고 죽은 놈이 교실에서 유령이 됐다는 얘기는 별로 없잖아. 그거는 공부를 좋아서 한 게 아니라 억지로 했기 때문이야. 그러니까 지박령이 되지가 않는 거지. 그 점에 대해서는 체육관이나 운동장이 더 위험해. 그 스포츠에 미련을 남기고 죽은 것들이 지박령이 되어버릴 가능성이 높아. 아무도 없는 운동장에서 야구를 하는 소리가 들리고 그러지 않니? 심야에 체육관에서 농구공을 튕기는 소리가 들린다든가 응원 소리라든가 함성이라든가 그런 게 들린다는 얘기는 너도 한 번은 들어본 적 있지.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는 운동장에서 뭐 야구하는 소리 있던 건 들어본 것 같다. 근데 뭐 아마 환청이겠죠 뭐. 아니면은 어쩌면은 그 학교 옆에 있는 문방구의 아저씨가 야구 중계를 보고 있었을지도 몰라. 예, <laughs> 그랬을지도 모르겠다. 예, 그거는 모두 자신이 좋아했던 스포츠를 잊지 못해가지고 지박령이 되는 거야. 뭐 불쌍한 얘기지. 그렇게 자신이 좋아하는 게 있는데 겨우 십수년 만에 그 짧은 인생의 막을 닫아야 되니까. 하지만 동정하면 안 돼. 동정을 하면은 영에게 끌려가게 돼. 이제부터 내가 얘기할 거는 영에게 동정을 했다가 큰일을 당한 남자의 얘기야. 우리 반에 농구부의 캡틴이 있는데, 우리 반에는 농구부의 캡틴이 있는데, 우리 농구부에는 어느 말이 있어. 지금은 농구가 인기가 있는 스포츠지만 한 10년 정도 전에는 부원들이 안 모일 정도로 고생을 했단 말이야. 그때쯤에 타도코로라는 남자가 캡틴을 하고 있었대.
그 해도 신인을 찾지 못해가지고 전력 강화를 고민하고 있었대. 어떻게 전국대회에 나가고 싶어가지고 타도코로는 필사적이었어. 그때 육상부에 신인이 있었어. 이름은 카와구치라고 하는데 중학교 때 꽤 주목을 받은 단거리 선수였어. 타도코로가 눈독을 들인 거는 카와구치의 키였어. 185cm 정도 됐으니까 굉장하지. 단거리 경주 선수니까 순발력도 있고, 점프력도 꽤 높고 도약력이 되게 뛰어났대. 전력 강화를 하기 위해서는 필요한 인재였어. 어이, 너 농구를 하지 않겠나. 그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카와구치를 손에 넣으려고 했어. 하지만 말이야, 그걸 육상부가 가만히 보고 있을 리가 없잖아. 육상부의 기대의 에이스인데 그거를 농구부에 넘겨주다니 말이 안 되는 얘기지. 주의를 해도 타도코로의 유혹은 점점 에스컬레이트를 했어. 그거에 빡친 육상부의 3학년들이 타도코로를 불러내가지고 아주 조져버린 거야 그냥. 그래도 타도코로는 근성이 되게 좋은 놈이었어. 어떻게 했을 것 같니? 그거를 선생님에게 일러 바친다. 육상부의 실태를 카와구치에게 말한다. 그런다고 카와구치가 그만둘 리가 없죠. 자신이 이렇게 된 장면을 사진으로 찍어가지고 그거를 반대로 육상부에 공격을 한다. <laughs> 뭐냐. 보통 1번을 고르면 되는 것 같아, 이건. 그걸 선생님에게 일러 바친다. 그렇지. 타도코로는 자신이 그렇게 되는 거를 딴 사람에게 부탁해가지고 사진을 찍어놨다가 선생님에게 보여준 거야. 그러니까 육상부 놈들도 곤란해지는 거지. 이 이상 타도코로에게 손을 대는 건 그만두기로 했어. 하지만 문제는 카와구치 본인의 마음가짐이야. 아무리 권유를 해도 카와구치가 농구를 할 생각이 없으면은 말이 안 되는 거야. 실제로 카와구치의 마음은 어땠을 것 같니? 육상부를 그만두고 싶지 않다. 농구부에 들어가고 싶다. 실은 별로 스포츠를 하고 싶지 않았다고. <laughs> 뭐야 이거? 어? 이런 선택지가 있었나? 나 처음 보는 것 같지? 모르겠다. 육상부를 그만두고 싶지 않았다. 육상은 중학교 때부터 했던 스포츠야. 거기다 수많은 기록을 남기고 있고 실적에도 자신이 있었어.
뭔 이유 때문에 그만둬야 되겠니 그걸. 그만두고 싶을 리가 없지. 야, 그게 육상부의 놈들이 타도코로를 그냥 냅둔 이유 중에 하나야. 그래도 타도코로는 계속 엉겨붙었어. 마치 애인이라도 된 것처럼 카와구치의 옆에 붙어가지고 떨어지지 않았어. 이제 슬슬 농구부의 놈들도 타도코의 방식에 질려가기 시작했어. 그래가지고 하나 둘 농구부를 그만두기 시작해. 애초에 별로 농구를 좋아하지 않았을지도 몰라. 그런 놈들이니까 타도코로는 미련이 없어. 이제 그놈의 머리에는 이제 카와구치밖에 들어있지 않은 거야. 이쯤 되면은 뭔가 <laughs> 애증의 관계. 마치 카와구치 한 명만 손에 넣으면은 그걸로 우승을 할 수가 있다 뭐 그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 농구는 5명은 <laughs> 있어야지 미친. 그래도 그거는 별로 현실적이지 않지. 그리고 타도코로의 소문은 선생님들의 귀에도 들어가게 됐어. 실제로 부원들은 계속 그만두고 있고, 연습에는 캡틴이 나오지도 않고 카와구치만 쫓아다니고, 그리고 마침내 타도코로는 캡틴을 그만두게 되었어. 그것은 당연한 얘기지만 타도코로는 이해가 되지 않았어. 자신이 이렇게 농구부에 정열을 쏟고 있는데 왜 아무도 그걸 이해를 해주지 않는가 신기했던 거야. 뭐 일그러진 정열이지. 이런 놈은 화나게 하면은 정말로 무서워. 어떻게 했을 것 같니? 선생님한테 따지러 간다. 새로운 캡틴이 된 놈에게 장난을 친다. 농구부를 그만둔다. <laughs> 아, 예. 이 얘기는 옛날에도 했었는데 선택지가 너무 웃겨요. 뭐라고 해야 되냐. 새롭게 된 캡틴에게 장난을 친다. 타도코로는 새롭게 들어온 캡틴에게 장난을 치기 시작했어. 연습 중에 발을 걸어버린다든가, 부의 연락사항을 일부러 바꿔놓는다든가, 어쨌든 그런 식으로 했어. 저기 쿠라타, 스포츠맨십이라는 말을 알고 있니? 학교의 운동회나 육상의 기록회에서 뭐 반드시 듣게 되잖아, 그런 단어. 우리 선수 일동은 스포츠맨십을 따라서 정정당당하게 승부를 하고, 선수 선언이란 것도 있잖아. 그거야말로 진정한 스포츠맨의 상징 같은 말이야. 스포츠를 좋아하는 놈이라면은 어떤 일에 대해서도 정정당당하게 맞서야 돼.
타도코로 같이 이상한 행동을 하는 놈은 스포츠맨이라고 하면 안 돼. 부원들은 타도코로에 대한 반감을 가지기 시작했어. 누구나 다 타도코로를 무시하기 시작했어. 타도코로가 눈치를 챘을 때는 그놈들 주변에서는 아무도 상대를 하지 않았어. 그게 마음에 들지 않았던 거야. 점점 기분 나쁜 놈이 되어갔어. 결국은 농구부를 그만뒀어. 이러면 본말 전도가 아닌가. 농구를 사랑한다며. 응. 아무도 반대 안 했대. 오히려 기뻐하지 않았을까. 농구는 팀플레이가 중요하잖아. 타도코로 같이 기술은 있지만 협조성이 전혀 없는 놈이 있으면은 그냥 그건 방해자야, 방해자. 그런 방해하는 존재가 없어지는 거야. 모두 이제 일이 조용하게 정리가 될 줄 알았대. 그런데 말이야, 농구부를 그만둔 뒤에 타도코로가 농구부를 그만두고 나서도 몰래 새로운 클럽을 만든 거야. 뭔 클럽을 만들어? 그놈은 어디에서 새로운 부원을 모아가지고 자기 전용의 농구부를 만든 거야. <laughs> 뭐야 이거는. 응? 응? 내 팀메이트들은 말이야, 나를 이해해주는 최고의 동료들이야. 응? 육상부나 농구부의 쓰레기 같은 놈들하고는 완전히 달라. 그렇게 말하면서 자랑을 하기 시작했어. 뭐야 이거는. 어둠의 농구부? 눈을 빛내면서. 그놈의 말을 진지하게 듣는 사람은 없었지만 그러던 어느 날 아침이었어. 얘는 또 왜 이러고 있어. <laughs> 체육관에 농구 코트 아래에서 타도코로가 죽어있는 거야. 아니 죽어도 무슨 저런 자세로 죽어요. 이거는 말이 안 되지 않냐? 이거 사후 경직 같은 건 어떻게 된 거야? 응? 응, 밤중에 몰래 들어와서 연습을 했다는 것 같아. 그놈 주변에는 많은 농구공이 굴러다니고 있었다고 해. 타도코로가 그놈 전용의 농구부를 만들었다는 거는 유명한 얘기였으니까 경찰들이 와가지고 그 새로운 부원을 찾아봤는데 해당자가 없었다 그래. 망상 속의 농구부. 결국 모든 것은 타도코로의 망상이라는 걸로 결론이 났어. 사인도 매일 하드하게 연습을 하다가 과로로 돌연사한 걸로 정해졌어.
그때부터야. 가끔씩 체육관에서 볼을 튕기는 소리가 들린대. 지금도 타도코로가 연습을 하고 있는 게 아닐까. 그놈의 팀메이트랑 같이. 나는 아직 본 적이 없지만 저기 쿠라타, 지금 체육관에 한번 가보지 않을래? 이거 체육관에 가는 게 있었던가? 나 처음 보는 것 같다? 바깥도 꽤 어두워졌잖아. 어때? 타도코로의 영을 만날 수가 있을지도 몰라. 그런 놈은 만나고 싶지 않다. 간다. 가지 않는다. 간다 그래야 되는 것 같아. 그래야지. 그러면은 체육관으로 가자. 하지만 안 좋은 느낌이야. 여기 복도는 왠지 이상하게 조용하지 않니? 모두 돌아갔나? 그건 그렇고 큰 학교네. 체육관에 가기만 해도 고생해. 뭐 됐어. 왔다. 어이 쿠라타. 지금이라면 돌아갈 수, 다시. 뭐 됐다. 어이 쿠라타. 지금이라면 아직 돌아갈 수 있어. 어떡할래? 안에 갈래? 들어간다. 안 돼. 들어간다. 후회하지 마라. 좋아, 연다. 뭔가 안 보이는데? 야, 누가 불 좀 켜봐. 그래? 응. 야, 다른 놈들은 어디 갔냐? 저기. 난 주변을 둘러보았다. 체육관에는 신도씨랑 나 둘밖에 남아있지 않았다. 아, 모두 입구의 바깥쪽에 있다. 오, 진짜 있네? 왼쪽에. 예, 무서워서 그러나? 쿠라타. 전기를 킨 게 너니? 신도씨가 얼굴을 찡그리고 있다. 난 전기를 킨 적이 없다. 목을 저으니까 신도씨도 말을 한다. 나도 키지 않았어. 그러면 누가 켰을까? 입구 바깥에서 모두가 이쪽을 보고 있다. 저기라면은 전기를 킬 수가 없다. 그렇다면 누가 켰단 말인가? 그때 갑자기 입구의 문이 닫힌다. 에. 와우! 사단고음. 진정해 쿠라타. 야, 쿠라타 목소리야? 야, 가수해라. 가수해야 되겠다. 신도씨가 내 팔을 잡았다. 뭔가 안 좋은 일이 일어나고 있어. 체육관에는 다른 사람의 기척이 없다. 하지만 정말로 그런 것일까? 누군가가 숨어있는 게 아닐까?
뭐지? 발소리가 들린다. 체육관의 바닥을 밟는 끼끼 하는 발소리가 점점 다가온다. 싫어. 왜냐면은 우리 말고 아무도 없는데. 발소리는 우리들 옆에서 딱 하고 멈춘다. 타도코로? 신도씨가 그런 말을 한다. 설마 신도씨에겐 보인단 말인가? 타도코로 씨라는 사람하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건가? 뭐냐 그거는? 에? 그걸 나한테 준다고 지금? 신도씨는 손을 내민다. 뭔가 받은 것 같다. 하지만 나한텐 타도코로 씨도 신도씨도 보이지가 않는다. 다시. 뭔가 받은 것 같다. 하지만 나한테는 타도코로 씨도 신도씨가 받은 물건도 보이지 않는다. 저기 신도씨. 쉬. 신도씨는 받아든 뭔가를 보고 있다. 다시 근처에서 소리가 난다. 우리들 옆에 있던 타도코로 씨가 걷기 시작한 것 같다. 이윽고 발소리가 멀어진다. 어이, 왜 그래? 소리와 함께 갑자기 입구의 문이 열린다. 꿈에서 깬 것처럼 긴장이 풀린다. 바깥에 있는 모두가 안으로 들어온다. 저거는 아마 카자마가 아닐까. 아, 놀랐다. 갑자기 문이 닫혀가지고. 저기 괜찮아? 이거 후쿠자와 같아. 야, 정말 위험하잖아. 안 돼. 여자애가 체육관 같은데 남자랑 둘이서 남아있으면. 난 심장이 멈추는 줄 알았다. 에미는 귀여우니까 카자마잖아! 후후. 타도코로라고 하는 사람은 만났니? 어머, 왜 그러니? 너 땀 투성이야. 이와시타네, 이거. 예. 모두 말하고 있다. 부실로 돌아가자. 나는 그런 말을 하는 게 고작이었다. 잠깐만 기다려. 이 사람을 두고 갈 거니? 이와시타 씨가 손가락을 가리킨다. 아, 그랬지. 신도 씨가 아직 체육관에 있다. 저기 신도 씨. 신도 씨는 뭔가를 보면서 중얼거리고 있다. 저 사람 왜 저러냐? 말을 걸기가 힘든 분위기였다. 뭐 상관없지 않을까, 쟨? 두고 가자 그냥. 이와시타 씨가 굉장히 차갑게 말한다. 차가운 여자. 하지만 쟤 어차피 얘기 다 했잖아. 너는 딴 일도 해야 되고.
어쩌지? 신도씨는 손 쪽을 보면서 또 중얼거리고 있다. 두고 간다. 부르러 간다. 두고 가야 되나? 응, 두고 가. 응, 두고 갈 수밖에 없을지도 몰라. 나는 모두랑 같이 체육관에서 떨어졌다. 교실로 돌아와서 한숨을 내쉬니까 신도씨가 돌아왔다. 다행이다. 그건 그렇고 아까 그거는 뭐였을까? 신도씨는 괜찮을까? 음, 별로 바뀐 거는 없는 것 같은데. 음, 뭐 생각해봐야 소용없겠지. 다음 얘기나 하자. 자, 다음은 누구 얘기를 들어볼까? 이게 얘기가 꽤 바뀌는구나. 그렇군요. 그러면은 다음에 하자.